반갑습니다. 역사 이 점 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국 유학의 여러 사상 중에 하나인 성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리학의 발전을 알기 위해서는 어, 유학의, 중국 내 유학의 발전 모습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군요. 십일 번에서 했던 내용이 사실 반복되니까 어, 내용을 복습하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국 한나라 무제 때 유학을 국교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한나라 때부터 유학이 장려되었습니다. 하지만 남북조 시대 유목민족이 지배하는 시대가 어, 열렸습니다. 중국의 학문이라 여겨졌던 유학은 쇠퇴하고 이를 대신하여 불교 그리고 도교가 크게 발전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남북조 시대를 통일한 수나라 시대가 되면서 과거시험 제도가 실시되었습니다. 관리를 뽑는 과거시험 제도가 실시되면서 유학이 과거시험의 과목으로서 다시 한번 그 위상이 높아지기 시작하였고요. 특히 당나라 시절 유학의 여러 경전 중에 하나였, 유학의 여러 경전에 속하는 사서오경 중 오경을 정리한 책인 오경정의가 편찬되고 오경정의가 과거시험의 교재로 활용되면서 유학은 한층 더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수당 시절 유학이 발전되었습니다. 남북조 시대 이래로 불교와 도교 또한 계속해서 그 나름대로의 발전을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 불교 도교는 중국의 학문이었던 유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됐느냐? 불교나 도교에게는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물의 본질이나 근본 원리를 논리적인 생각을 하고 판단하는 활동을 통해서 연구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불교나 도교가 보이지 않는 현상에 대해서 연구하는 논리체제를 형이상학적 논리체제라고 합니다. 유학이 바로 불교와 도교의 이 형이상학적인 논리체계를 받아들이게 되면서 이론적인 탐구 그리고 수양을 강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기존의 유학이 현실 세계에 대한 연구를 하는 측면이 강했다면 불교와 도교의 형이상학적인 논리체계를 받아들인 당나라 이후의 유학은 이론적인 탐구 그리고 수양을 강조하게 되면서 송나라 시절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유학이 탄생합니다. 이때 탄생한 새로운 유학을 우리는 성리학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유학인 성리학, 성리학에 담겨있는 여러가지 사상 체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리학을 구성하는 첫 번째 사상은 바로 이기론입니다.
성리학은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현상을 이와 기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란 우주의 보편적 원리를 말하는 것이고, 기란 리에 의해서 나타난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기에 의해서 우주의 모든 것이 구성되었고 변화한다 라고 하는 주장인데요. 사실 우주의 보편적 원리, 뭐 리에 의해 나타난 변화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어, 조금 낯설게 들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빵을 만들 때 어떤 과정을 거칩니까? 밀가루를 반죽하고 이스트, 효모를 이용해서 발효하고 이후 적절한 온도에서 발효된 밀가루를 굽는 과정을 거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과정이 빵의 보편적 원리, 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편적 원리, 리에도 불구하고 어, 밀가루 반죽, 어, 발효된 밀가루 반죽을 어떤 식으로 빵으로 만들어 나가는지 그 구체적인 과정은 다릅니다. 발효된 밀가루 반죽을 어떻게 완성시켜 나가냐라는 과정에 따라서 식빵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바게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소보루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크로아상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난 밀가루 반죽의 변화와 이에 따른 빵들의 특징, 이것이 바로, 어, 바로 기, 기의 비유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리학의 주요 사상 두 번째, 성즉리입니다. 인간의 본성인, 본성을 성이라고 부릅니다. 성리학은 인간의 본성인 성이 바로 곧 우주의 원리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주의 원리인 인간 본성, 성을 탐구하기 위해서는 실천적 수행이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때 실천적 수행의 방법으로 나타난 것이 성리학에서 주장하는 것이 거경궁리, 격물치지라고 하는 두 가지 방법입니다. 거경궁리란 항상 몸과 마음을 삼가하여 바르게 가지고 사물의 이치를 밝혀내는 것이라고 하는 수행 방법을 말합니다. 격물치지란 무엇이냐? 사물을 연구하여 깨달음에 이르는 것을 말합니다. 성리학은 이 거경궁리, 격물치지라고 하는 두 가지의 실천적 수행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 본성을 회복하서, 회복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집대성, 하나의 체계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성리학을 주희, 이렇게 송나라 시절 등장한 성리학은 남송 시절 주희라고 하는 학자에 의해서 집대성, 그 체제가 하나로 완성이 됩니다. 중국에서는 이름 높은 학자를 존경하는 의미로 부를 때 끝에 자를 씁니다. 그래서 주희를 주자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성리학을 이 주희가 완성시켰다라고 해서 성리학을 주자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유학에는 오경 그리고 사서라고 하는 어, 다섯 가지의 책 그리고 네 가지 책 경전이 있다는 얘기를 십일 번 학습지에서 했습니다. 당나라까지의 유학은 오경과 사서, 사서 오경 중에서 오경을 중요시하였고 어, 이 오경을 정리한 책인 오경정의가 편찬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남송시절 완성된 성리학은 오경보다는 사서를 중요시하여 사서를 정리한 책 사서집주가 편찬되기도 하였습니다. 성리학, 남송때의 성리학은 대의명분, 화의간을 각각 강조하기도 하였는데요. 대의명분이란 사람으로 마땅히 지켜야 할 의리와 명분을 말하는 것이고, 화의간이란 한족, 중국인 스스로를 존중하고 주변 민족을 오랑캐라고 낮추어 보는 관점을 말합니다. 남송, 남송은 유목민족에 의해서 화북 지역을 뺏기고 금을 황제의 나라로 모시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배경 속에서 성리학, 대, 성리학의 대의명분, 화의간이 더욱더 중요시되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 남송이 유목민족에 의해서 국력이 쇠퇴해지고 유목민족인 금을 모시는 상황에서 대의명분, 화의간을 강조하면서 일종의 정신적인 우월감을 느꼈던 것이지요. 그리고 성리학의 이 대의명분, 화의간은 조선에서 발달하는 북벌론, 척화론, 그리고 일본의 존왕양이론에 각각 영향을 미칩니다. 북벌론, 척화론, 존왕양이론은 각각의 학습지를 공부하면서 내용을 또 추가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송시절 전국 각지에 서원과 향약이 보급됩니다. 서원은 제사와 학자 양성을 목적으로 한 사설교육기관을 말하는 것이고, 향약은 향촌의 자치규약을 말합니다. 이 서원과 향약이 전국 각지에 보급이 되면서 남송 전체에 성리학이 널리 확산되었던 것입니다. 다음 원나라 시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송을 멸망시키고 중국 대륙을 장악했던 원나라는 사서집주를 과거시험의 교재로 채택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원을 북쪽으로 몰아내고 중국을 차지한 명나라는 과연 어떠한 성리학 발전 모습을 보였을까요? 명나라는 기본적으로 중국의 민족, 중국의 민족, 한족이 만든 나라입니다. 따라서 기존 유목민족 원나라의 사상 체제를 깨끗이 정리하고 다시 한족이 중심이 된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명나라는 성리학을 강조하였습니다. 성리학의 여러 내용들 중에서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바로 대의명분과 화의관입니다. 이 대의명분과 화의관 때문에 명나라는 성리학을 강조하였습니다. 그 구체적인 모습을 살펴본다면 성리학으로 과거시험을 치루었다. 성리학을 정리한 책인 성리대전을 편찬하였다. 그리고 지방의 지배층이었던 신사에 의해서 성리학에서 강조하는 유교 의식, 예절, 이념이 널리 확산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명나라 때 이렇게 성리학이 강조되면서 이에 대한 반발로 새로운 학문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십육 세기 양명 왕수인이라고 하는 인물이 만든 새로운 학문, 바로 양명학이 그것입니다. 이 양명학은 기존의 성리학과 비교하여 새로운 내용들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내용 첫 번째가 실천을 강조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가 심즉리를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성리학의 사상을 살펴보면 성즉리가 있습니다. 인간 본성이 곧 우주의 원리라는 주장이죠. 이에 반하여 왕양명, 왕수인이 주장한 양명학에서는 인간 마음이 곧 이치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인간 마음이 곧 우주의 원리다 라고 말이지요. 따라서 왕수인, 왕양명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누구든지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있는 착한 마음을 수양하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양명학의 주장은 곧 평등사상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중국의 성리학 발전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한국사 고려와 조선의 성리학 발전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삼 세기 말 중국 원나라로부터 고려의 성리학이 전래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려 말 등장한 새로운 지배층이었던 신진사대부에 의해서 성리학이 널리 확산되었습니다. 성리학을 믿은 신진사대부는 기존의 지배층이었던 권문세족, 원나라와 결탁한 세력을 권문세족이라고 했습니다. 이 권문세족이 믿고 있던 불교, 그리고 원나라 친원 세력을 띠고 있던 권문세족을 동시에 비판하였습니다.
이후 신진사대부는 신흥무인 세력과 손을 잡고 고려를 멸망시키고 조선을 건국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신진사대부가 믿고 있던 성리학은 조선을 건국하는 이념적인 바탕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신진사대부에 건국된 조선은 자연스럽게 성리학을 사회의 지배적인 이념으로 믿었습니다. 조선 중기 성리학의, 성리학에 대한 철학적 논의가 전개되었으며 중국 송나라와 마찬가지로 남송과 마찬가지로 서원, 향약을 통하여 성리학이 널리 확산되었습니다. 조선에 만들어졌던 최초의 서원은 백운동 서원입니다. 그리고 중종 때, 중종 임금 때 향약이 최초로 실시가 되고 선조 임금 때 향약이 전국으로 확산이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모양은, 지금까지 살펴본 성리학의 발전 모습은 조선 전기의 모습입니다. 조선 후기의 모습은 이십이 번 학습지에서 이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일본의 성리학 발전 모습입니다. 가마쿠라 막부 후기에 일본의 성리학이 전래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주로 승려들이 연구하는 학문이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리고 이후에도 일본의 성리학 발전은 상대적으로 어, 미약했습니다. 그러다가 십오 번 학습지에서 배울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 조선에서 잡아온 학자들을 통해서 일본 내 성리학 연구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임진왜란 이후 성립된 에도 막부 때부터 성리학이 어, 크게 발전합니다. 일본의 성리학 발전 모습을 알기 위해서는 두 명의 학자를 알아야 합니다. 후지와라 세이카와 하야시 라잔이 바로 그들입니다. 첫 번째, 후지와라 세이카입니다. 임진왜란 때 조선으로 침, 조선으로 쳐들어갔던 일본군이 수많은 포로들을, 특히 성리학자들을 일본으로 데리고 옵니다. 이때 일본에 끌려왔던 학자 중에 강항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후지와라 세이카는 일본에 끌려온 강항과 교류하면서 성리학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연구를 바탕으로 후지와라 세이카는 유교의 경전이었던 사서와 오경을 정리한 책인 사서오경 외훈을 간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후지와라 세이카는 하야시 라잔이라고 하는 인물을 제자로 기르기도 합니다. 일본 성리학의 발전 모습을 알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두 번째 인물이 바로 이 하야시 라잔입니다. 하야시 라잔은 성리학을 바탕으로 에도 막부의 여러 제도와 의례, 의식, 그리고 예절을 정비합니다. 그 결과 성리학이 에도 막부의 관학, 국가의 학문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도막부 시절 지배층이었던 무사들, 상대적으로 유교 학문, 유교라는 학문, 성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였습니다. 그리고 에도막부는 과거제도를 실시하지 않았으며 불교, 그리고 일본의 전통적인 신앙이었던 신토가 발달하였습니다. 따라서 일본 에도막부 내에서는 성리학이 사회 전반에 널리 확산되는데 이르지는 못하였습니다. 이후 에도막부의 모습에 대해서는 이십삼 번에서 연결하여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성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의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쟁 이전 동아시아 십육 세기 동아시아의 십육 세기 전반에서 중반까지의 동아시아의 여러 모습을 한중일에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